헬멧 블루투스 베스트 3 오토바이 라이딩의 필수, 완벽한 선택 가이드. 라이딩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. Freedconn R1 Pro 블루투스 인터콤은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소음 때문에 대화가 끊기는 불편함을 해결하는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. 비오는 날 장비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울 필요가 없습니다. 방수 기능 덕분에 어떤 날씨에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 앱과의 연동으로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기록할 수 있는 대시 캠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기능들이 여러분의 라이딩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킬 것입니다. Freedconn R1 Pro로 라이딩의 즐거움과 안전성을 모두 챙겨보세요. 라이딩 중 소통과 음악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길 위에서 친구들과의 대화가 어려웠던 경험이 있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달리고 싶었던 적이 있으신 분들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Freedconn 헬멧 블루투스 헤드셋 T-Com V는 최대 6명의 라이더와 동시 연결할 수 있는 인터콤 기능을 제공하여 친구들과의 원활한 대화와 음악 공유를 한층 쉽게 해줍니다. 중요한 정보를 놓칠 걱정 없이 좋아하는 음악도 들으면서 그룹 라이딩의 즐거움을 마음껏 느껴보세요. 이 제품으로 라이딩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. 라이딩의 새로운 혁신을 소개합니다. 라이딩 중 바람과 엔진 소리 때문에 대화가 어려웠던 경험, 그리고 멀리 있는 동료와의 끊긴 연결, 익숙하실 텐데요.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제품은 최대 6명까지 연결 가능한 인터콤 기능을 제공하며 최대 1000m 거리에서도 또렷하고 정확하게 소통할 수 있게 해줍니다. 특히 소음 감소 기술 덕분에 바람과 엔진 소리 속에서도 명확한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며 방수 기능까지 갖춰 비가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Freedconn KY Pro와 함께 라이딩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보세요. 경험해보시면 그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겁니다.